박준태 의원님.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제22대 국회가 시작된 이후에 야당은 국회가 가진 모든 정책 수단을 당대표 방탄에 활용해왔습니다. 검찰청을 폐지하고 언론을 옥죄는 법안들을 각각 발의하고 행정부, 언론, 대통령을 겨냥한 국정조사 실시안을 제출하는 동시에 대통령과 영부인을 대상으로 한 특검 법안들을 무더기로 발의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정치권에 등장하자 한 대표를 대상으로 한 특검법도 발의했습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취임 이틀 만에 탄핵시켰고 민주당 수사한 검사들은 탄핵소추 대상자들이 돼서 지금은 청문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검찰을 겨냥한 일명 법왜곡죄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징역형이 구형되자 검찰을 압박하고 보복하기 위한 거 아니냐 이런 언론 지적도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입법권의 사적 남용입니다. 이러라고 국민들이 그 큰 권한을 부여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법제처 국감이니까 법 왜곡죄로 불리는 형법 개정안 문제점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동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검사가 증거은닉 등을 통해서 법을 왜곡해서 기소한 경우에 10년 이하 징역, 자격정지에 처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최소 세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째, 법안의 목적 자체가 불순합니다. 사법 방해에 악용될 겁니다. 이 법으로 검사들의 수사활동이 위축될 것입니다. 정치적인 압박입니다. 둘째, 자신에게 불리한 결과가 도출되면 누구든지 법 적용이 왜곡됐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불필요한 고소고발이 남발될 것입니다. 반복적인 분쟁과 사법 불복이 빈번해져서 법적인 안정성이 훼손될 것으로 봅니다. 셋째, 이 법으로 처벌하겠다는 증거조작 등은 현행법으로도 충분히 처벌이 가능합니다. 검사의 수사에 정말 큰 오류가 있는 경우에 법 개정 없이도 증거인멸, 직권남용으로 얼마든지 처벌됩니다. 처장님, 이런 문제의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런 문제의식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고 보고요. 제가 법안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아 보이지만 제가 어쨌든 실무를 했던 입장에서 보면 이 법이 통과되고 나면은 아마 검사가 업무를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기소를 해도 처벌받을 가능성이 있고 불기소해도 처벌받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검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더 살펴보겠습니다. 개정안은 증거 해석, 사실 인정, 법률 적용 왜곡 등을 구성요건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의미가 추상적이고 불분명해서 명확성 원칙에 벗어납니다. 헌재 결정문 한번 보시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죄형법정주의 원칙은 법률이 처벌하고자 하는 행위가 무엇이며 그에 대한 형벌이 어떠한 것인지를 누구나 예견할 수 있고 그에 따라 자신의 행위를 결정할 수 있게끔 구성요건을 명확하게 규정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법을 알아야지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 위법인지 법문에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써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법이 지금 야당이 검찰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고 있는 걸면 걸리는 거, 이현령 비현령 이런 거 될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여당 의원님들은 항상 검사 탄핵이나 무슨 얘기가 나오면 방탄이다, 이재명 대표 방탄이다라는 것을 입에 달고 살고 무슨 고장난 레코드처럼 계속 반복적으로 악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한번 볼까요? 검사 탄핵, 뭐 이재명 대표 수사한 검사를 탄핵했다고요? 일단 검사가 잘못하면 탄핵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재명 대표 수사가 일부 있었다 쳐더라도 이미 수사 끝났고 기소한 사안입니다. 이게 왜 갑자기 뒤늦게 방탄이 되는 겁니까? 기소 다 했는데. 그리고 법 왜곡죄요? 법 왜곡죄도 이미 다 기소가 끝났습니다. 이재명 대표 다 기소 끝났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방탄이 아니라 기본권을 지키자는 거예요. 검찰이 얼마나 그동안 조작 수사를 많이 했고 국민의 기본권을 얼마나 침해했는지 지금 거리에 나가보세요. 사법 피해자들이라고 하면서 이분들이 진짜 피눈물을 쏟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우리가 구제하기 위해서 법 왜곡죄가 필요한 것이죠. 게다가 모호하다라는 표현도 하셨는데 이미 법률 선진국가인 독일에 법 왜곡죄가 있습니다. 법 왜곡죄를 통해서 수사기관이 권한을 함부로 남발하고 남용하는 것을 제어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방통위 탄핵? 이게 이재명 대표랑 무슨 상관입니까? 왜 거기다 자꾸 방탄이니 뭐니 왜 갖다 붙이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국정조사하는 것? 이게 또 왜 이재명 대표랑 방탄이랑 연결됩니까? 이게 전혀 맞지가 않는 것인데 적당히 적당한 수준에서 뭐 문제 제기를 하시는 거면 저희가 듣고 넘어가겠는데 이걸 이렇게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김용민 의원님 말씀 제가 주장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림을 그린 이유가 있습니다. 언론, 수사기관, 국회 입법활동, 특검 모두 다 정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법안, 주장 하나하나가 이재명 대표를 분리하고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 방탄 목적이 아니라면 앞으로는 방탄 안 하겠다 확실하게 선언을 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법사위에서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이재명 대표를 비호하는 듯한 발언들 우리 피감기관 대상으로 많이 질의하셨습니다. 그런 것들 저희가 뭐 문제 제기합니까? 주장으로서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검사들한테 수사에 영향력을 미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김영철 검사 민주당 돈봉투 살포 사건 조사했는데 탄핵소추 대상되고 온갖 모욕당하고 있습니다. 조사가 끝났나요? 민주당 의원님들 중에 6분 아직 검찰 소환 통보에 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거 누군가 수사할 거 아닙니까? 수사한 검사들한테 위협을 느끼도록 하라는 거 아닙니까?
박준태 의원님 주장은 민주당 의원님들에게 그러면 이재명 대표 방탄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면 이건태 의원님도 제가 의사진행 만들 텐데 그러면 민주당에서 바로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국민의힘 의원들도 김건희 특검, 채상병특검 반대하지 말고 동의해라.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도 윤석열 정권 탄핵 방탄하지 않겠다. 탄핵 사유가 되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처럼 우리도 동참하겠다 이렇게 선언해라. 그러면 그 말을 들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주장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 주장은 하시라 이거예요. 그래서 다만 주장을 하시는데 그게 마음에 안 들다고 중간에 끼어들지는 하지 마시라. 그리고 지금처럼 그 발언에 대해서 정의사진행 발언을 하겠다면 이렇게 하시라. 이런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김용민 의원님이나 박준태 의원님은 제 방침에 맞게 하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내용은 뭐 각자 생각을 하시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건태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드리면은 또 누가 또 손들고 의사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경태 의원님 질문해 주세요.
처장님, 최민희 방통위원 내정자 유권해석 검토한 기간이 얼마나 된지 아십니까?
한 7개월 정도.
네, 약 7개월 225일이더라고요.
네.
유권해석 결과 나왔습니까?
유권해석 결과는 없습니다. 철회했기 때문에 예, 저희가 해석을 내지 않았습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지금 법제처 법령해석 기간 보니까 회신 기간이 보통 2021년 37.9일, 2023년 39.6일, 2024년 39일이더라고요. 이 사안만 이렇게 어려운 유권해석 심의가 어려웠습니까?
예, 어려웠습니다.
검토하시는데?
예.
그런가요? 왜요? 뭐 어떤 부분이?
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예, 그게 지금
이게 225일 걸릴 만한 사안이라고요? 방통위가 법제처에 요청한 유권해석 내용은 딱 한 줄이었습니다. 한국정보산업연합회 상근 부회장직을 역임한 자의 경우 방통위 설치법 제10조 1항 2호에 결격사유에 해당하는지, 이 한 줄을 해석하는데 225일이 걸린다고요?
그렇습니다. 선례도 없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러면 유권 해석에 대해서 법령 해석 심의 열렸습니까?
예. 안 열렸습니다. 예. 왜냐하면 저희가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정리가 된 다음에,
열지도 않았는데 무슨 심의를 하지 않으신 거잖아요. 아예.
아니 그게
심의위원회가 열리지 않았잖아요.
심의위원회 열리기 위해서는
그럼 무슨 어디서 검토를 합니까? 법령 해석 심의가 열리지도 않았는데 어디서 지금 검토하셨다는 거예요? 누가 검토하셨습니까?
저희가 내부적으로 검토를 먼저 하는 거죠.
처장님이 혼자서 개인적으로 한 겁니까?
아니죠. 저희 그 해석국에 있는 실무자하고 제가 같이 검토를 하는 거죠. 검토해서 저희가 어느 정도 결론이 나름대로 이게 뭐 갑설 일설 해가지고 어느 정도,
검토라는 명분으로 붙잡고 계신 거죠.
네.
심의 개최도 하지 않고 심의 안건으로라도 올리셨어야죠. 논의를 왜 처장님 혼자서 합니까? 225일이나 걸려서? 이건 의도적으로 심의를 방해한 겁니다.
심의위원회는 저희가 내부적으로도 정리가 된 다음에 올리는 거거든요.
처장님이. 그렇지 않습니까?
지적하시는
그러면 국회가 선출한 방통위원회에 대해서 이 국회 의결을 추천안에 대해서 결격 사유를 법제처가 그럼 해석하는 건 가능한 일입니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법제처의 해석은 정부의 집행을 통일하기 위한 것이거든요.
사실상 국회의 입법권을 법제처장이 마비시킨 겁니다. 국회 추천직을 왜 법제처장이 가타부타합니까?
그럴 권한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정부의 그 집행을 통일하기 위한 법 해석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통령께서 이 사람을 임명할 건지 임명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법률, 이게 바로 정부가 법률을 집행하는 거니까요. 정부 법률의 집행을 위해서 법제처가 유권 해석을 최종적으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법제처의 법제 업무 운영 규정 제26조 아시죠?
말씀하십시오. 예.
행정관계법령에 대한 해석을 한다.
그렇습니다.
헌법기관에 대한, 헌법기관이 소관하는 법령에 대한 해석권도 있습니까? 법제처가?
헌법기관에 대한 헌법에 대해서는 저희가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국회 추천도 헌법기관에 소관하는 이 권한 아닙니까? 근데 왜 법제처가 마음대로 이 직무규정에도 없는 내용을 해석하고 마음대로 의사진행을 막고 합니까?
방송통신위원회 법은 헌법이 아니지 않습니까?
국회 추천 권한이잖아요. 근데 국회가 권한을 행사해서 추천을 했는데 방통위가 그걸 막을 권한이 있는지, 또 법제처가 막을 권한이 있습니까?
아니, 방송통신위원회법의 결격사유.
방통위 법에 의해서 국회에 추천을 하지만 국회가 추천하는 권한 자체가 국회 의결로, 국회 권한으로 의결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개인이 국회의장 개인이 추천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국회 본회의 의결을 통과한 안건 아닙니까?
그럼 의원님께서 질문하시는 취지는 국회에서 의결을 하면 무조건 다 임명해야 된다 그런 취지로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게 삼권분립 아닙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용어가 추천이지 않습니까?
국회가 본회의 의결로 추천을 했는데 그럼 그걸 대통령이 하기 싫다고 막거나 법제처가 유권 해석을 마음대로 해가지고 국회 추천 권한을 제한할 수 있습니까?
아니, 아니,
법제처가 국회 입법권을 제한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아니죠.
말이 안 되죠, 그건.
왜냐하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국회에서 추천하는 것은 반드시 임명해야 된다 그러면 국회가 임명권을 행사하는 거지 않습니까?
임명해야죠. 그러면 거부권을 행사하는 거죠. 국회 추천 권한에 대해서 그러면 법제처나 또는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까? 인사에 대해서? 입법도 아니고 법안이 아니지 않습니까? 추천직은.
아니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국회가 행정부 공무원을 임명하게 되잖아요.
아니, 권한도 없다니까요.
네?
법제처는. 법제처가 국회 추천 권한을 막을 권한이 어디 있냐고요.
저희가 막는 것이 아니고 대통령의 임명권 행사를 보좌하는 거 아닙니까?
법적으로 대통령도 임명 권한을 거부할 수 있는 권한이 없잖아요. 국회 추천에 대해서 왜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합니까?
대통령,
입법권도 아니, 결격 사유가 없는데 해석도 안 하고 심의 개최도 안 하셨잖아요.
아니, 여러 가지, 아니, 심의 개최는 최종적으로 하는 것이니까요.
박지원 의원님 질문해 주세요.
처장, 제가 박지원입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하고 법대 연수원 동기면은 처장도 구수했어요?
네, 답변을 구하시는 겁니까?
아, 처장 구수하셨냐고.
아, 아닙니다. 예.
저는 대통령과 법대도 동기고 연수원도 동기라고 하니까 구수하셨는가 해서 물어봅니다. 오늘 지금 보면은 처장께서 대법관, 헌법재판관으로도 추천됐는데 되지 않은 것은 국가를 위해서 참 잘한 일이에요. 그렇지만 오늘 처장의 답변 태도를 보면은 법제처장이 아니라 검찰 파견관 같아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 동기 측근이기 때문에 법을 왜곡 해석해라 하려고 법제처장 보낸 것 같아요. 자, 이채양명주 아세요?
무슨 말씀이신지.
이태원, 채상병, 양평고속도로, 명품백, 주가 조작. 이것을 민주당에서는 5대 범죄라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김명관이 추가됐어요. 김대남 아시죠? 김대남, 예.
보도에서 얘기는 들었습니다. 예.
명태균, 관저 비리. 이러한 8대 비리를 보면은 우리 국민은 김건희, 윤석열이 모두 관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검을 해야 된다. 공수처를 검찰이 해야 된다 하는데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당에서는 탄핵 특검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법제처장이 뭐 할 수 없다? 그러면 이채 양명조 김대남을 어떻게, 김대관을 어떻게, 김명관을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말씀해 보세요.
제가 할 수 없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특검을 할 거냐 말 거냐는 이건 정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정치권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죠. 그렇지만 다만 특검을 하겠다고 하실 때는 그 특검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공정한 심판관이라는 얘기를 제가 했지 않습니까? 법치주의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그 특검이 임명될 때 공정한 사람을 임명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드시면 저희가 이의를 제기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한동훈 대표가
예.
됐어요. 한동훈 대표가 오늘 또 김건희 여사는 공직자가 아니다. 김건희 영부인이 공직자입니까? 민간 신분입니까? 말씀해 보세요.
당연합니다.
한동훈 대표가 맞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통령의 배우자가 대통령은 아니죠. 예, 그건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한동훈 대표 말이 맞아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도 영부인을 하지 않겠다고 해가지고 오만 만악의 근원이 김건희 여사한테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특검을 하자고 하는 거예요.
질문해 주세요.
법제처장님, 대통령 지지율이 여론조사 꽃이 가장 정확하다고 하는데 여론조사 꽃에 의하면 19%까지 떨어졌어요. 대통령 지지율은 왜 이렇게 떨어졌고 국회에서 지난 총선에 야권이 192표를 받았어요. 그렇죠? 여권은 108명이에요. 이러면 대통령이 정신 차려야 돼요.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더 떨어집니다. 명태균은 누굽니까?
저한테 지금 물으시면 저는 명태균이 누군지도 모릅니다.
예. 언론에 많이 나왔죠?
언론에서만 봤을 뿐입니다.
많이 나왔는데 대통령하고 가깝다고 하고 오늘 마지막으로 나온 보도에 의하면 스피커로 김건희 여사랑 스피커로 통화한다고 나와요. 거의 매일 통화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과 관련해서 특검을 해요. 대통령이 그런 여론조사를 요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같이 가서 보고했대요. 아주 구체적으로. 이거 불법이거든요. 당선 무효형이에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특검에다가 넣고 이거 조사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거 거부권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까? 이제쯤 되면 이런 거 거부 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김영선을 공천으로 주고 이런 식의 얘기가 다 나와요. 이거 다 들었죠? 매일 나와요.
저도 보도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한마디 말을 못해요. 김건희 여사가 한마디 말을 못해요. 그러면 이거와 관련해서 특검을 해요. 그럼 이거 대통령이 거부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 부분은 다 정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답변하는 건 적절치 않아 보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면 우리 헌법은 국회에서 재의결로 해가지고 거부권을 꺾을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습니다.
자, 대통령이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그런 내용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정치적인 문제라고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부분을 그거 지금 상정해가지고 법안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지금 제가 그거를 거부권 행사해도 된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법안은 저희가 올려놨지요, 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자, 법제처장님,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이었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장모의 변호인이었습니까?
거기는 제가 변호
윤석열 대통령과 법대 동기고 연수원 동기고 그러면 직원 좀 해줄 줄 있어야죠. 노무현 대통령 때 노무현 대통령하고 검사와의 대화했었죠?
그렇습니다.
그때 노무현 대통령에게 온갖 거 갖다 대치기 해서 물으셨죠? 이것에 대해서 이랬던 사람들이 왜 법제처장까지 하면서 한마디 말을 못하죠? 이제 정권 끝나가요. 옆에서 가까우면 조언해줘야죠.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간단하게. 다 끝났습니까?
답변 짧게 하세요. 네.
예, 끝났습니다. 이제 답변을 원하지 않으시면 예. 예.
답변하세요.
아, 답변할까요?
잠깐 짧게. 네.
네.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여러 가지 우려, 저에 대한 우려는 충분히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저도 항상 그 업무를 처리함에 있어서 유념해서 정말로 이렇게 그 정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치주의를 지키는 그런 법제처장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말씀하신 행정규칙 문제는 일괄 정비를 그동안에 쭉 해왔는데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좀 남아있는 부분은 신속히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처장님. 답변 태도와 관련해서 한 말씀 지적합니다.
네.
그 처장님 지금 현직 검사 아니죠?
네.
네. 현직 검사 때도 그렇게 하는 것도 적절하지는 않지만 지금 답변 태도는 좀 눈에 거슬리는 측면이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지적은 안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런 점이 있다면 뭐 좀 더 조심하겠습니다.
원하시면 하겠습니다.
저도 이게 굉장히 잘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 그런 뭐 좀 안 좋게 느끼셨다면 앞으로 네.
네. 이완규 개인이 와서 답변하는 것이 아니고 이완규 법제처장이 답변하는 것처럼 국회의원들도 서영교 개인이 묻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대표 국회의원 서영교가 묻는 겁니다.
네.
그 점을 아시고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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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무슨 말씀하신지. 네. 어쨌든 말씀하신 그런 여러 가지 우려사항에 대해서는
지금 같은 태도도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답변하면 되는 거예요. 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야, 윤영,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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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군요. 예.
이건 단순 말투가 아니에요.
네.
마음속의 생각이 말투, 태도로 나오는 겁니다. 아셨어요?
예, 그렇게 느끼셨다면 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유념하겠습니다.